<laughs>
<laughs>
잠깐만요. 게임이 안 넘어가. 아, 됐다. 자, 시작합니다. <laughs>
GG.
네, 시작하겠습니다.
29일 팀리그 4대4 팀리그 1경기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테란 나왔다.
<laughs>
네, 11시 테란.
오, 렉 쩔어.
아 근데 렉이 너무 심한데요? 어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다행이다.
1경기 11시 테란 옐로우님이고 7시 저그 Yamssaek님.
옐로우님이 최근에 뭐 테란으로 이제 뭐 종족을 바꿔보느니 어쩌느니 뭐 이제 그 얘기 하셨는데 테란 어느 정도 하는지 봐야겠다.
살짝 끊기네요.
파인드님 말로 하세요. 자.
아 예.
<laughs> 해설자인데 채팅을.
일단 저그 일단 overlord <coughs> 습관이 돼가지고 저그 일단 overlord 정찰 위치 좋죠. 첫 서치로 바로 보죠 이거.
예, 이거 약간 초보 버프예요.
그렇죠.
바닥 tier는 이제 렉을 걸어서 일꾼을 빨리 나누는. 네.
아, 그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laughs>
예, 맞아요.
초보들한테.
아 뭐야 지금 8 barrack이야 테란?
자, 테란 좀 빠른 타이밍에 SCV가 나갑니다.
8 8세 나가서
BBS 약간 느낌 나죠?
일단
이거 진짜 8 barrack이거든요. 아,
서플?
8 <laughs>
서플이네.
뭐죠 이거? 아, 프로토스처럼 하는 건가요 혹시?
근데 아, 이 서플 위치가 이게 아니네요.
이거 지금 프로토스 pylon 위치랑 똑같이 짓거든요 약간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그쵸. 저희 토스들은 이제 서플 밑에 barrack 지어야 되는 거 모르거든요.
서플, 예, 그렇죠. 여기에 벙커 더블 렉. <laughs>
아.
아 약간 저 위에다 barrack 짓고 이제 barrack하고 서플 밑에다 이제 SCV 세우는 약간 probe 서 있는 것 마냥 이제 그렇게
네.
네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 맞네요. 이거 딱 그 밑에 저기 사이에 이제
오, 선게이트, 약간 선게이트식 그거 아닌가 이거?
와
<laughs>
아, 그렇죠.
선게이트식 짓는데요.
선게이트 여기 포지
예 저기
맞네요.
지어야 되는데.
서플 밑에 서플 하나 더 짓겠네요 저거.
<laughs>
네, 저거는 일단
아,
<laughs>
12드론까지 뽑았습니다.
근데 테란은 토스처럼 일꾼이 건물 짓고 못 가거든요.
<laughs>
그쵸.
저그 드론 2마리 출동.
일단 12앞이네요 저거는.
한 마리는 12앞이네요. 12앞. 저기 뭐 지우러 안 오나요?
무난하게 했고. 오.
무난하게 12 합 하면서 서치.
자, 테란 서치 방향이 중요하거든요. 아, 한시로 서치를 갑니다.
이제 원래는 테란들이 서치를 갈 때 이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 게 이제 보통 정석 그게 정석인데 뭐 일단 옐로우님은 테란 유저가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것
일단 가운데 보고 돌아갑니다.
근데 이거 저그가 이까지 상대방 입구 위에까지 보고 뺄 수도 있어요.
어 저그는 근데 이제 투 앤 레어로 이제 노선을 탔고
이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고.
아 근데 되게 타이트하게 하네요.
네.
만약에 이제 테란이 여기서 111 했으면 진짜 대참사 나는 건데.
111을 쓰시지 않을까요?
그냥 더블인데
One barrack 더블. 예.
네.
예 배터 근데 15 컴인데 원래 15 컴은 SCV 찍으면서 마린이 안 찍히면서 15 컴이 정상인데 여긴 마린이 찍히는데 지금 15 컴이 바뀌거든요.
아 15컨 이거 15컨.
<laughs>
<laughs>
네 이제
아 여기는 이제 변형 이제 프로토스처럼 이제 여기서 또
기출 변형.
아
네.
짓겠죠 하나?
약간
그
벙커 치죠
기출 변형.
토스도 21 더블 할 때 일꾼 쉬거든요.
벙커.
<laughs>
그치, 그치.
자 서플라이 짓네요 서플라이.
그거거든. <laughs>
자 심시티가
약간 개념이 좀 다르기는 해요. 신선해요.
근데 이거 overlord 따이지 않나요 이러면?
아 따였죠 이거. 벌써 따였습니다 이거. 어? 살 수 있나요 이거?
아 근데 two marine이라서 이건 overlord는 따이.
아 따였습니다. 이거는 따인 것 같아요.
이게 테란이 원래 15 컴이었으면 안 따였을 건데. <laughs>
변형 15컴이라 가지고.
<laughs> 아 그렇네. 이게 의도된 플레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아.
아 이게 초반에 overlord 좀 크죠?
이거는 꽤 크죠 이거는.
그쵸, 많이 크죠. 심지어 two lair라서 많이 가난한데 오버 하나 따이고
지금 overlord 하나 찍어져 있긴 한데.
와, 여기 벙커 위치 완전 캐논 위치인데.
시작하는 거는. <laughs>
이야.
아 이거
이거 포지 게이트 캐논인데?
예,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저거 앞마당 스캔 달리나? 안 달릴 것 같은데.
안 달리죠
아, 스캔 안
아 이거
이거.
달리죠, 이거.
앞마당 스캔 안 달리죠.
<laughs>
그러고 나서 가스까지 가는 거 보면 토스랑 똑같죠 지금?
<laughs>
지금 팩토리 올라가면 약간 이제 그 코어 올라가듯이 가는 거죠.
아 근데 진짜 진짜 누가 토스 유저 아니랄까 봐. 진짜 토스 유저인 거 티 팍팍 내네.
근데 제가 이제 지금까지 옐로우님의 테란 플레이를 보니까 저랑 똑같네요.
<laughs>
저랑 옐로우님 게임 반반 나오거든요.
아.
그다음에 APM도 거의 똑같고 토스 징징대는 수준도 똑같은데 부정 못하는 것도 한결같이 똑같네요.
<laughs> 아니 스타일은 다르면서 왜 그런 건 다 똑같죠?
그 이제 사파 대표 징징과 정파 대표 징징이라 할 수 있는 거죠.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아 일단 프로 SCV는 일단 잘
그러면서 약간 이제 메카닉 가죠.
SCV 끊었고.
막긴 했네요 저거는.
메카닉 가죠. 이거 지금 똑같습니다. 코어 올라가듯이 팩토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평소 테란보다 일군이 좀 적어 보이는데.
아 일단은
지금
이게 일꾼을 좀 쉬면서 한 것도 있고 이게 배더블 이후에 팩토리라 가지고 사실 이게 전 뭔 빌드인지 잘 모르겠어요.
팩토리 투 팩토리라 가네요.
근데 이거 잘못하면 뮤타를 쪼끔 심하게 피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테란이 진짜 뮤탈 막으려고 하는 거를 이제 뭐 2L 뮤탈 막 이런 거 막을 때 그냥 팩토리 더블 해 가지고 이제 뭐 거기서 이제 아머리 올리고 이제 거기서 투팩 하면서 이제 골리앗을 하면서 막는 건데 이게 배더블 이후에 투팩 찍고 이렇게 하면은
근데 저그도 약간 희한하네요. 히드라덴이랑 같이 스파이어까지.
이거 약간 질러 찌르기 느낌 아닌가요, 이거?
근데 일단 뮤탈 뜨면은 일단 골리앗으로 막는다는 생각은 이거 하지 말아야 돼요. 일단 터렛 아끼지 말고 박아야 돼요 이러면.
질러 찌르기 했죠 지금?
질러 찌르기
네.
아 마린 찌르기요?
했죠, 지금.
지금
질럿 찌르기 마린 찌르기.
마린 찌르기 마린 찌르기 했죠?
아 마린은 질럿이 아니거든요. 쟤 드론한테도 저렇게 쳐맞는 거 보세요 지금.
아 그쵸.
아 드론한테도 1대1 지는.
예. 그리고 드론은 히드 아 예.
아 예.
아 예.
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laughs> 저는 중립
잘 지키셨어요.
자주
네.
해설이거든요.
네. 아 중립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예예예. <laughs>
일단은 네, 엔지니어링 베이까지 올라갔죠.
지금 spire 이제 곧 터지는데 지금 아직 armory
근데 라바를 많이 안 모아 가지고 이거
반 정도밖에 안 지어져 가지고.
3 해처리와 함께 콜로니까지. 이거 약간 뮤타를 안 가겠다는
네, 뮤탈 안 가실 것 같아요. 미네랄도 적고.
그냥
아 이러면은 일단 3 hatchery까지 펴 버렸기 때문에
메카닉을 의식하고 그냥 바로 럴커 가거나 땡히드라 갈 것 같죠?
6시 hatchery도 폈고 그러면서 앞마당 hatchery도 펴 가지고 이거는 그냥 무난하게 히드라 해야겠네요 그냥.
어우.
근데 이거 시작이 테란이 좋았어 가지고 말도 안 되는 15 컴에 이제 오버까지
그쵸. 근데
3 팩토리까지 올라가네요.
먹어서.
그렇게 시작을 하기는 했는데
그냥 공짜로 앞마당 먹고 시작했죠.
일단 아머리에 01업까지 바로 돌리는 모습.
뭐 저그가 나빠 보이진 않은데요. hatchery 너무 잘 늘려놔 가지고. 테란 지금 보면 앞마당 거의 지금 일꾼 1 마리당 다이다이 붙은 수준이고 본진도 뭐 거의 뭐 그 수준이고.
앞마당에 11마리, 본진에 12마리.
아 이게 또 토스 유저들의 그거거든요. SCV는 건물을 짓고 돌아오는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아, 드론과 벌처 맞다이.
아 저런 거는 해 주면 안 되죠. 근데 벌써 이뤄졌어요.
그래도
아,
Thank you 이러면은.
아 2 마리.
두 마리는 좀 괜찮죠.
어차피 저그 hatchery를 많이 늘려놨기 때문에 뭐 드론 한번 툭 찍으면 그냥 금방 날아가요. 저건 피해가 아니에요. 딱히 vulture 있는 게 더 손해입니다 저거는.
아, 근데 이거 드론 잘 째지면 6시까지 잘 째지면 이거 물량 못 막거든요.
지금 저거 엄청 잘 쬐어요. hatchery 잘 늘려놨기 때문에.
자, 이제서야 아카데미 올라가면서 이제 스캔 달겠죠. 그러면 앞마당 벙커 깨야 됩니다.
테란 그래도 본진에서는 SCV 그래도 잘 찍고 있네요 그래도.
근데 저는 생각보다 좀 드론이 적은 것 같은데.
네 지금은 드론이 좀 적기는 한데
저거 앞마당이 아직 최적화가 안 됐네요.
아 6 시가 좀 많네요 근데.
네 6시 8 마리 붙었고.
아, 보냈네 6시에.
이제부터 뭐 근데 오버가 좀 시게 막히긴 했거든요 지금.
혹시 이거 토스전인가요? 5 해처리를
예 약간 토스전 32 저희 저때 인구수 약간 막아 놓고 그 hatchery 짓고 막 그거 마냥 하시는데 그다음에
두 분 약간 서로 종족전이 약간 달라진 것 같은데.
<laughs> 지금 6 시에다가 hatchery
옐로우님은 본인 종족을 바꾸셨죠?
아 이거 약간 좀 특이하긴 하는데.
Two zealot 찌르기 갑니다. 아, two marine 찌르기.
두 마리 찌르기 갑니다.
마린 7 개 아니 이게 진짜 근데 이걸 이렇게 하네.
정찰용으로 보냈는데 바로 히드라한테 죽죠?
제 <laughs> 아 그래도 쟤는 6 시는 보긴 보겠네요 그래도.
아이고. 지금 발업 안된 마린 때문에 히드라한테 녹죠?
그 테란도 탱크는 일단 되게 빨리 추가되기는 했어요.
근데 이거
근데 저걸로 나오나요?
바로 한 부대한테 싸먹히죠? 이 정도면?
예. 아 이게 나오는 그냥 딱 진짜 한번 그냥 오버만 한번 따보려고 나왔는 건지 살짝
못 막죠.
이거 그거 아닌가요?
아, 근데 저그가 앞마당에 아직 드론이 안 붙었네요.
그 파워 골리앗?
그렇죠. 01업 지금 한 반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압박만 주고 더블을 아
아, 렉이 있네요. 아.
아 근데 여기 골리앗 잘리는 거 이건 큰데.
트리플도 가능할 것 같고. 어.
골리앗 하나 잡혔어요.
아이고. 이거 렉이 누구 때문에 걸리는 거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일단
그레이님이 퉁추 많이 해 가지고 렉이 걸리는 건데.
방송 중이기도 하고.
다음번에 한 두 명만 해야 되겠는데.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 그냥 한 분이 들어오시고 한 분이 그 디코 라이브 켜 주셔 가지고 나머지 해설 두 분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옵 잘 잡을 자신 있는 사람.
음.
그레이님이 제일 잘 잡지 않나요?
예.
그레이님이 잘 잡으실 저는 진짜 정신없이 보거든요. 제가 보고 싶으면은 계속 돌려봐야 돼 가지고.
저도 제가 보고 싶은 것만 봐 가지고.
잡을 사람 없으면 제가 잡을게요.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 테란 스타포트 올리고.
아 근데 저그가 아직 앞마당에 드론을 많이 못 붙였다.
저도 그 화면 보고 싶은데.
지금 저희 동시에 3 명 다 나갈까요?
<laughs> 예.
<laughs>
예. 근데 자기 벙커 아 스캔 달라고 이제 앞마당 벙커 부수나 보네.
렉이 너무 이거 근데 렉이 좀 심하긴 하거든요 지금 보면.
근데 나름 저거 12 시에 꽁으로 주면은 쪼끔 꼽죠, 저그 입장에서. 저기는 안 주려면 안 줄 수 있는데 테란이 지금 양쪽 다 수비는 어차피 안 되거든요.
와 이 저그 뽕 뽑기 잘했는데.
적어도 근데 지금 히드라 뽕 뽑아 가지고 어디 한 군데 밀 수 있긴 해요. 지금 히드라 굉장히 많아요.
예. 지금 어차피 스커지가 저기 12시 먹는 걸 봤으면은
예.
와 그러면서 바로 이제 5시 멀티까지 하러 보냅니다 드론.
12 시는 충분히 지금 견제가 가능한 상황인데 일단 몸 사리고 있어요.
와, 렉 심한데? 오, 갑자기 점점 점점 이상.
방송 꺼 주세요.
이거 방송 꺼야 될 것 같은데요?
방송 때문인가?
한 명씩 나가 볼까요?
제가 먼저 나가 볼게요.
아, 근데 지금
네.
괜찮아졌는데?
아이 일단 쪼금 더 보죠.
일단 그 저 라이브 좀 켜 주실래요?
<laughs>
경기를 못 봐 가지고.
<laughs> 제가 켤게요.
아 근데 이 와중에 저그가 이 1 시를 먹어버리네.
근데 좀 괜찮아진 것 같은데? 아닌가?
음.
사람이 많아서 그런 건가요?
그럴 수도 있고 누구랑 약간 좀 안 맞는 걸 수도 있고.
일단 3명 이상 들어가면 항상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3 명 이상 들어가서.
12시 지금 스커지로 다시 확인했죠. 저기는 히드라가 그냥 가면 되거든요 지금. 아 이제 가나요?
근데 이제 lag 없는 것 같은데? 파인드님
근데 저도 렉 없는데.
이제는 lag 없죠? 제가 봤을
네.
그쵸. 12시 가야죠, 가야죠, 가야죠.
움직임이
12시 지금 가야 됩니다.
그렇죠.
네 12시 지금 이거 밀리거든요.
지금 한 타이밍 나왔습니다.
지금 아직도 센터에 히드라 한 부대도 더 있는데 저거 가면 그냥 밀죠. 쭉 들어가죠.
자 들고 들어갑니다.
퇴, 퇴.
와.
탱크는 01 업 탱크.
근데 이거 뭔가 많이 잃긴 하죠.
아이 뭐 괜찮아요. 커맨드만 깨면 됩니다. 저거 해처리가 많기 때문에.
그쵸, 그쵸. 커맨드만 딱 점사하고.
근데 히드라가 좀 다 올라와 줬어야 되는데 이거 어영부영 히드라 박아본 건
약간 이거 막히는
이거는 히드라만 잃으면 오히려 손해거든요.
와, 먹겠죠.
이거 그냥 탱크 2 기랑 골리앗 3 기한테 지금 히드라 한 부대 다 녹았습니다.
이거는
아 이거는 너무 손해예요.
예.
들어가면
저는 히드라가 동시에 다 들어갔었으면 무조건 깨는 거였는데
그쵸. 지금 아니 6시 위에도 아직 히드라 1 부대 또 놀고 있고.
지금 거의 한 2 부대가 센터에서 놀았거든요 그냥.
네, vessel 이제 나왔고.
예.
근데 뭐 저 정도 히드라가 어차피 또 금방 찍어서 나오긴 나오니까 지금 해처리를 저그가 발견해야
근데 그 사이에 1 시까지 또 멀티를 쳤네요.
와, 1시 발견.
아 2 개 다
지금
아 근데 저기 드론.
발견했죠. 1 시, 5시.
5시 스캔도 뿌려서 5 시도 확인했어요.
근데 뭐 딱히 지금 테란이 어차피 나갈 상황은 아니고.
저그가 근데 가스가 많아 가지고 아직 괜찮습니다. 근데 그냥 그대로 히드라 뽕 뽑기로 그냥 끝낼 생각인가 보네요.
저 탱크 나오는 거 잡아먹을 수 있거든요.
아 벌처.
지금 vulture에서 그냥 나가버렸고. 저거 탱크를 잘라야 돼 탱크를.
이거
어 탱크 이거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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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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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어.
아 히드라가 vulture한테 어그로 끌려 가지고 저 탱크 먼저 보면 되는
아 이러면은 테란이 너무
아.
거였는데.
좋은데요.
아 이러면 5 시까지 드론 다 잃죠?
아니 이거는 저그가 좀
아 퀸을 여기다 지었네요.
아이고.
아니 저거 5 시가 vulture한테 다 털린다고 하더라도 저기 앞에 나오는 탱크를 자르는 게 더 컸거든요.
이거 mine, mine.
근데 저거를
Mine, mine. Mine.
그러면서 테란 정면 나옵니다.
아.
아.
아 이거는 스무스하게 이제 밀릴 것 같은데요. 테란이
이거 저거 너무 많이 휘둘리죠?
네, 여기 자리 잡으면 일단 앞마당은 무조건 준다는.
지금 3시 앞마당에 지금 뭐 많이 뭉쳐있어요, 병력들이.
아 히드라인데
히드라 지금 다 저기 있고.
랠리 포인트를 저기다 찍어놨죠 지금.
지금
아 이거 빡셉니다. 이거 자리 잡아버려 가지고.
테란이 그래도 1-2 업이고 저그 아직도 노업이네요.
아 저그
네 메카닉 업그레이드 효율은 확실히 진짜 때문에
저그 병력들이 너무 분산되어 있죠 지금?
아까 그거
일단 이제 한타 3타.
뒤에서 버티려고 하는데
갉아먹고 나오는 걸로 막으면은 막을 만했는데.
아 이거 뒷방 치러 가는 건가요 혹시?
예.
아 뒷방
저그?
아 근데 예.
치는 건 어차피 막혀요 저거는.
나오는 병력과 또 탱크 2 마리가 있기 때문에
예. 그냥 나오는 거 갉아먹는 거면 몰라도 뒷방은 의미가 없습니다. 어차피 언덕 탱크 SCV 비비면서 언덕 탱크 나오면 어차피 막혀요 히드라는.
아 이거 너무 아쉽게 되는데요 게임이.
이건 너무 저그가
좀 정말 유리했는데 약간
그러니까 저그가 좋은 시간이 있었는데
멀티를 너무 막으려고 하다 보니까.
일단 12 시는 날아가긴 날아가는데.
아 근데 지금 딱 퀸이 비율이 좋았으면 골리앗 별로 없어서 다 먹었을 텐데 탱크를.
그러게요.
조금 아쉽네요. 뭐 본진에도 히드라 있고. 아 이거 너무 많이 날아갑니다 이거.
12 시를 타격하는 거는 그나마 베스트 선택이긴 한데
최선을 선택했죠. 네.
근데 12 시를 날리는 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 본진을 지켜지면서 12 시가
예.
그렇죠.
날아가야 의미가 있는데 지금 본진을 못 지키고
사실상 이거는 이제 본진이 밀리면서 게임이 끝나는 거기 때문에
지금 1시도 피해 받고 있어서 뭐 못 돌리죠?
12 시는 날아갔는데
이게 이제 본진을
본진을 지키면
저그는 본진이 날아가요.
막을 수가 없어 가지고. 하이브 취소했죠? 본진 초토화가 됩니다. 그래도 아직 좀 렉이 있네요.
그러게요. 렉이 좀
갑자기 또 렉이 있네요.
어우 심하네요.
와, 렉 많이 심해.
이거 한 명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 나갈 때마다 렉이.
<laughs> 아니 약간 시한부 인생인데요. 렉 1 번 나가면 지금 몇 연 생명 연장됐다가.
인구수 양쪽에 30당 하나가 옵저버 하나가 감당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 약간 그 동시 송출이랑 뭐 이런 게 여러 개 겹쳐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뭐 렉이고 문제고 뭐 어쨌든 게임 끝났 아 러커가 그 와중에 아 마인 마인.
자, 저희는 이제 들으면서 한번 해 봅시다.
<laughs>
근데 뮤타를 뽑기는 뽑았는데 사실 이미 전세가 기울었기 때문에.
아, 이게 뭐 가디언 한 부대도 아니고 뮤탈 조금 몇 기로는 이길 수 없는 게임이죠.
가디언 한 부대. 근데 이젠 GG 쳐야죠 저그가.
네. 전세가 많이 기울었기 때문에 일단
테란 2업이에요.
약속의 2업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Yamssaek님이 애매하네. 차라리 바이오닉이 쪼끔 더 상대하기 잘하는 것 같은데 메카닉보다.
아.
아, 너무 아쉽게 게임.
아무래도 좀 저그의 병력 배치가 많이 아쉽긴 했거든요. 바이오닉보다 낯선 메카닉을 상대하다 보니까 좀 병력 배치가 서툴렀던 부분이 패착이 아닌가.
아, 근데 Yamssaek님이 쿨가이님한테 아주 많이 맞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면 이제 대처할 때 안 됐나.
<laughs>
정말 많이 맞았거든요. 7승 1패까지 당하는 걸 제가 봤단 말입니다.
아 근데 왜 이렇게 히드라가 너무 따로 놀았어요.
맞아요. 6시 라인부터 해서 히드라가 한 부대씩 따로 놀아 가지고.
어 무슨 전쟁하러 가듯이 일자로 줄지어서 갑니다. 테란 메카닉. 아, 히드라.
지금은 이제 그냥 퉁퉁포로 까면 되죠 지금.
이거는 그냥 히드라보다 탱크가 더 숫자가 많죠.
아니 근데 옐로우님 토스 할 때는 APM 150 나오시는데 저그 할 때는 테란 할 때는 APM이 250이 나오시네.
아이고, 센터.
그러네요. 테란이 오히려 적성에 더 맞는 거 아닌가?
진짜로 테란으로 종변하시는 거 아닌가.
아. 저는 그 초반 플레이만 보고 '테란에 대한 개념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센스는 있었던 걸로.
<laughs>
약간 이제 테란에다가 프로토스를 접목시켜서 하는 플레이를 보여주시네요.
<laughs>
그렇죠.
개념이 색다르긴 했거든요.
아, 근데 vessel까지 완벽하게 갖춰져서 럴커도 어쩔 수 없죠.
이제는 나가야죠. 지금 저거랑 테란이랑 인구수가 지금 트리플이 나는데.
이제 여기서 한 2분 더 버티면 이제 가마로 타임, 쿨가이 타임이 되거든요.
<laughs>
그러면 이제 게임이 10 분씩 길어지거든요.
<laughs> 그렇죠. 이제 아직 우리에게 미네랄 2 덩이가 남아 있기 때문에.
네. 그 남은 미네랄 50 원까지 쓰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아 그 와중에 센터에 있는 거 저 탱크 2 마리한테 히드라 각각 다이다이 붙어 가지고 지금 잡긴 다 잡았네요.
지금 저렇게 붙는다고 게임이 뒤집어질 게임이 아니라서 빠른 판단해야
GG.
히드라 1 마리당 탱크 1 마리씩 할 수
돼요.
아 GG.
GG가 나옵니다.
이렇게 옐로우님 테란의 승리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1 경기 옐로우님 우승.
아 이건 되게.